저희 언니네 피부과가 그래도 많은 분들의 사랑을 <laughs> 좀 받고 있으면서 소소한 이벤트를 좀 진행했는데요.
응.
그 중에 하나가 콜라겐 제품 증정 이벤트를 했었는데 뭐 이제 저희가 당첨자분들 선정해서 제품을 보내드렸습니다.
네.
근데 그때 저희가 어, 언니네 피부과에서 다뤘으면 하는 아이템을 좀 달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굉장히 사연을 많이 주셨어요.
음.
그래서 오늘은 튜유리님이 보내신 건데, 제가 민감성이라 제게 맞는 화장품 브랜드만 정해놓고 쓰는데 브랜드를 정해놓고 쓰면 내성이 생긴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백화점 판매사원분들은 아니라고 하는데 이 점이 좀 궁금했어요. 좋아요, 구독, 알림 꾹꾹 누르고 응원할게요. 네, 어, 저도 이 말 들었습니다. 화장품 하나를 오래 쓰면 내성이 생겨서 더 이상 그 처음에 발랐을 때 그 효과, 그 아, 촉촉해졌어, 아니면 뭐, 아, 탄력이 붙는 것 같아, 이런 느낌이 어느샌가 들지 않는다. 그건 내성이 생긴 거다. 이런 얘기 들었거든요.
내성이란 단어 자체가 잘못 쓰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우선은.
오, 네.
내성이란 단어 가장 많이 쓰이는 데가 어딜까요?
약.
약, 항생제 내성이 가장 많이 쓰여요.
네. 그렇죠.
항생제 내성에는 우리가 항생제를 쓰게 되면 이 균들이 똑똑해요. 그래서 이 항생제가 들어오는 구멍을 막는다거나 항생제가 작용하는 기전을 방해한다거나 해서 항생제에 피해서 살아남는 그런 기전을 저희가 내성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음.
그 다음에 좀 많이 쓰이는 게 스테로이드 내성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스테로이드라는 게 혈관이 수축되기 때문에 점점 더 수축이 많이 되면 더 센 약을 써야지만 듣는다.
음. 네.
요때도 내성을 드물게 쓰기는 해요.
아. 네.
근데 화장품 내성이란 말은 어떻게 보면 마케팅의 속임수?
어?
라고 생각을 해요.
진짜요?
내성이라는 건 더 이상 듣지 않는다라는 거는 어떤 효과가 되게 명확해야 돼요.
그쵸.
원래 A라는 효과를 기대했는데 내가 아무리 이거를 써도 A라는 효과가 안 나오면 내성이라고 광범위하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음. 음.
그러면 기초 화장품들을 오래 쓰면 내성이 생긴다.
음.
그러면 무슨 얘기냐면 토너의 가장 큰 효과는 뭐라고 그랬죠?
그냥 뭐 닦아내고 보습감 정도 주는 거?
네, 그래서 닦아내고 남아있는 피지를 제거하고 잔여물들을 저희가 닦아내는 그런 효과가 있는데, 아무리 닦아도 안 닦이면 그건 내성이 생겼다고 보는 거예요.
음.
네.
그런 적은 없는 것 같은데요.
그럴 리가 없다는 거죠.
<laughs> 네.
음, 그러니까 A사의 브랜딩을 하는 그런 마케팅 직원이 그런 얘기를 하면 어, 바꿔봐야겠는데? 하고 B로 갈아탈 수 있는 거죠.
음.
그래서 그냥 그 약간 옛날에 네모는 없다라고 하면 화장품 내성은 없다가 정답일 거예요.
음. 에센스나 크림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신경을 쓰잖아요. 근데 처음에 뭐 비타민씨 앰플 발랐는데 막 좀 안색이 하얘지는 것 같고 하다가 어느 순간 별로 효과가 없어 보여요.
그때 많이 쓰는 단어 있죠.
뭐요?
느낌적인 느낌. <laughs> 비타민씨를 발랐을 때 환해 보일 때는 아마 겨울에 그럴 수 있고요.
음.
여름에는 계속 이제 뭐 산책도 하고 운동도 하다 보면 더 타니까 효과가 없을 수 있으니까.
탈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모든 환경을 종합해서 얘가 듣는다 안 듣는다 얘기를 하는데, 다시 설명드리면 화장품은 한 번 발랐다고 드라마틱한 효과가 있는 걸 화장품이라고 부르면 안 돼요.
아.
그건 약이죠.
음.
내성은 약이라는 효과에서 저희가 쓰는 단어. 행복의 조건으로 화장품 바꾸는 건 저는 추천. <laughs> 왜냐하면 어제까지는 이런 화장품이었어요.
네.
내가 토너였는데 그냥 되게 시원한 느낌이었는데 지겨워요.
음.
그런데 갑자기 조금 더 젤 타입이어갖고 발랐을 때 뭔가 쫀득한 느낌이 있는 게 어, 좀 행복해지는 거예요.
아, 맞아.
화장품은 약간의 기호 어떤 제품인 거예요.
제품.
그래서 화장품을 고를 때 가장 작은 용량을 보통 쓰라고 말씀을 드려요.
음. 아, 맞아요.
네, 어, 세상에 그렇게 많은 화장품들이 쏟아져 나오는데 이 하나만 고집해서 하긴 인생이 너무 짧지 않을까요?
맞아. 음. 예전에 이제 막 에스케이투라든지 막 이런 좀 고가의 화장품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이른 나이에 쓰면 나중에 이 화장품이 안 먹는다.
음, 음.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어, 그거는 에스케이투, 뭐 에스테로더, 샤넬, 뭐 랑콤, 뭐가 되건 나이 들면 안 먹어요.
음.
<laughs> 여하튼 좋은 화장품을 일찍부터 써서 피부가 더 좋아진다기보다는 항상 얘기하죠. 피부는 네, 그리고 타고나는 게 분명히 있어요.
그때그때 다르다.
네, 그래서 타고난 피부에다가 저희가 기초적인 보습, 기초적인 선케어 이런 것들을 열심히 해주면 좋아질 거고, 필요하다면 내가 미용적으로 피부에 기미가 올라온다, 뭐 주름이 좀 늘었다, 뭐 모공이 좀 늘었다 그러면 가까운 피부과 선생님들하고 상담을 해봐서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고, 걔를 잘 유지할 수 있게 또 화장품을 보충하고 이런 방법으로 가는 게 가장 좋지, 화장품을 내가 썼던 거를 너무 오래 써서 이게 안 되는 건 아닌가, 음, 그건 아니에요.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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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아니다.
네, 그래서 내성은 없다.
내성은 없다.
음. 머릿속에 상상하는 시각자극이 분명히 있거든요. 뭐 샤넬 이런 거를 누가 선물을 줬어요. 핸드크림인데 팔만 원이거든요. 딱 했더니 손이 뭔가 번뜩번뜩해 샤넬스러워진 것 같아요. 그, 네.
역시 손이 명품을.
어, 손이 명품 그러면서 괜히 한 번씩 꺼내고 그런 느낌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아, 그.